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갖고 온 거는 어, 소장용 랜박을 갖고 왔고 요즘 조금 못 갖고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너무 재고가 많아서 다섯 배 N을 했고요. 가격대도 낮게 가지고 왔습니다. 우편비 천 원, 반택은 지에스만 받고 이천 원, 택배는 사천 원, 원가는 만 오천 원이고 팔가는 삼천 원 해서 다섯 배 N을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게 원래 그냥 표시박스에 갖고 오려는데 표시박스 꺼내기 조금 힘들어가지고 엘지박스 갖고 왔더니 너무 크네요. <laughs> 음, 일단은 덤 제가 드릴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게 덤인데 나무님 도안 슬로건이고 이게 올 때부터 여기 모서리에 조금 하자가 있었어요. 그래도 도안이, 도안이랑 데이터가 너무 이뻐가지고 버리기엔 너무 아깝고 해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보시는 데는 별 부담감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소장용이나 뭐 하시라고 제가 이건 그냥 덤으로 드리는 거고, 이거는 원래 하나당 천오백 원인데 하자가 있어가지고 그냥 덤으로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크레드레님 출처 이렇게, 그다음 요거 새싹님 출처, 요거 테디님 출처, 송아리 출처. 요즘 요거 판매 잘 안 해가지고 출처를 다 까먹었어요. 진짜 진심으로. <laughs> 요거 눈꽃하늘님 출처고 반세트고 진짜 재고 처리 너무 하고 싶어요, 진짜. 그 다음 요거 누구 출처였더라? 여러분, 제가 댓글로 아는 거 다시 남기도록 할게요. 진짜 집에 와서 씻고 너무 그냥 바로 제작하고 바로 찍은 거여가지고 정신이 하나 없어요. <laughs> 여기 김님 출처일 거예요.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 구가님 출처인가? 요거는 로이님 출처고 이렇게 여기 좀 중간에 보시면 센트님 도안이나 그런 거 살짝 스크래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저라면 그런 거는 제가 책임을 못 지니까 그거 아시고 구매해주세요. 그래도 보는 데는 부담감 일도 없거든요. 네. 여러분 꼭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거 말고 덤도 더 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구매하실 분은 설명창에 있는 업체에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세요. 안녕.